안녕. 와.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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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부었다. 방금 좀 아까 일어나서 운동하러 왔어요. 아하하하! 아까 우기파기 운동하러 저 어디냐? 저 뭐냐? 라이브 켰길래 나도 따라했어. 뭐야, 오빠 근데 지금 뛰면서 보는 거예요? 쉬나 본데? 오빠는 한강을 달리지만 저는 <laughs> 아, 토하면 안 돼요. 토하면 안 돼요. 네, 안 돼요, 안 돼요. 안녕, 안녕. 어? 아닌데, 나 시청자 수 지금 육백십이 명인데. 한 명 아닌데. 아, 힘들어. 지금 <laughs> 이 분 탔나? 이게 거치대가 없어서 네, 들고 해야 한다고. 아, 근데 오늘 진짜 많이 부었다. 큰일 났다. 여긴 지금 저 필라테스 하는 공간이에요. 좀 이따 수업이 있어서 열두 시쯤 수업이 있어서 한 시간 전에 유산소를 하고 왔습니다.
안녕, 할래, hi, hi, hello, hello, 해, hello, hi, good night? 자기 관리 진짜 철저하시네요. 아니에요. 요 근래 잘 못해서 <laughs> 다시 하는 거예요. 어. 여기다 나쁜 말 쓰면 안 돼요. 한글이 안 보이네. 한글이 왜 안 보이지? 안녕하세요. 안녕, 안녕. 다들 뭐해요? 이제 열한 시. 회사에서는 곧 이제 점심시간이 오가네. 오, 다가오고 있네요. 네. 어느 나라길래? Where from? 아르헨티나. 오, 아르헨티나에서 보고 계시다. Good night. 선생님, 발이 차가운 편이시죠? 네, 발이 차가운 편인 것 같아요. 어, 오늘은 필라테스예요. 저 요즘 피티랑 필라테스 두 개 이렇게 섞어서 하고 있는데, 아, 유산소. 오, 포토북 배송하려고 포장 중. 대박. 아, 그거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여워. 사진 너무 귀여워. Hola. 브라질에서도 보고 계시고. 아, 아. 모로코, 모로코? 어, 제가, 어, 잘 모르겠어요. 모로코는 많이 들어봤는데, 한 번도 가보지 못한 나라예요. 안녕하세요. 타일랜드에서도 안녕하세요. 아, 예, <laughs> 예쁘다니 이런 모습도 정말 마음씨가 고우시군요. Hola, Mexico. Say hola, Mexico. <laughs> 뉴욕. 아, 뉴욕 너무, 너무너무 되게 세련되고 멋있고 그랬었는데, 제가 가봤던 뉴욕은요.
태아의 엄마 알바 하러 가요. 너무 예쁘세요. 우리 딸도 민아처럼. <gasps> 와, 이렇게 정말 제일 좋은 칭찬을 들었어요. 아, 열심히 해야겠네요. 감사합니다. 오늘도, 오늘도 화이팅 하자고요. 저도 좀 이따가 운동하고 수영? 나 수영? 수영? <laughs> 나 수영 없는데. 나 수영 있나요? 오늘 혹시 어플 썼나? 아, 좀 이따 나도, 나도 일이 있어서, 어, 나 고, 누나 뭐해? 나 운동해. 베트남에서도 보고 계시고, 브라질, Hello, it's me. 아, 진짜 더워, 더워. 땀 빼려고 지금 이렇게 머리부터 발끝까지 다 감쌌어, 감쌌어. 올라. 아, 진짜. 아. 안녕, 안녕. 다들 지금 뭐 하고 있어요? 나는 뭐 하는지는 보면 알 거고. 운동하면서 말하는 거 힘들지 않아요? 힘들어요. 힘든데, 어, 심심한 게 더 힘들어. 그래서 그냥 키고 하는 거. 수다나 떨라고. 혼자 운동하는 것만큼 심심한 게 없어. 아, 가끔씩 노래를 듣는 것도, 노래 들으면서 운동하는 것도 지겨울 때가 있다고요. 기숙사에 왔다고요? 어? 기숙사? 학생이신가? 아, 킴! 킴, 보고 싶어. 우리 날 잡자. 얼른 보자. <laughs> 운동, 우와, 진짜 거의 선수급으로 열심히 하시는데? 글쎄요, 선수들은 이렇게 해서는 안 될걸요. 그래서 제가 운동을 안 하죠. 저도 한때 그래서 안 했었죠. 너무 심심해서. 보고 싶자. 이게 무슨 말일까?
오, 다음에 같이 운동하자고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저 요즘 자전거 좀 타는데 자전거를 살까 말까 고민 중이에요. 사봤자 또, 샀다가 또 갑자기 그런 거 있잖아요. 샀는데 갑자기 점점 흥미가, 흥미가 떨어지는 거야. 그러면 아깝잖아. 팔기 또 너무 귀찮고. 그래서 그냥 조금만 더. 그래서 요즘에 따릉이도 한번 타봤고, 따릉이도 이용했었고, 그리고 그냥 그 한강 거기서 빌려주는 업체에서 빌려보기도 했고. 유튜브 업로드 언제 하시나요? <laughs> 어, 언젠간 하겠지. <laughs> 언젠간 할 거야. 안녕, 안녕. 그래, 맞아요. 사면 관상, 관상용이에요. 아까워. 그런 일이 한두 번이, 한두 번이. 어, 뒤에 거울 있어요. 난 못 봐. 와, 땀나. 아, 이제 곧 점심 먹어야겠네요. 종교, 저는 종교가 없어요. 휴가 나왔어요? 와, 대박. 축하, 축하, 축. 맛있는 거 많이 드시길. 전동 킥보드. 어, 그거 타보고 싶어. 예, 예, 편지 잘 읽었습니다. 오늘 점심 순댓국밥! 와, 맛있겠다. 저도 순댓국밥 참 좋아하는데요. 굴삭기 필기 보러 간다고요? 오, 몇 톤짜리요? 그게 몇 톤짜리인지에 따라서 엄청 다르던데. 밤새고 입사 지원서 쓰는 중이에요. 오늘 대출이. 아, 잘 될 거예요. 잘 될 거예요. 화이팅, 화이팅.
안녕하세요. 아, 그러니까 머리 묶을 생각을 못했네. 잠깐만요. 그래, 머리를 좀 묶으면 됐었는데 내가 아따, 시원하구만. 시원하네요. Working out. 화이팅! I love you, Taylor. Taylor Swift cover your friend. 어? 요즘 재밌게 보는 예능 프로 있어요. 예능 프로! 예능 프로. 아, 저 요즘에 <laughs> 그거 아시죠? 그, 워크맨. 아, 진짜 너무 재밌게 보고 있어요. 너무 재밌어요. 진짜. 민아 씨 안녕, 바빠이. 바쁘시다는 건가? <laughs> 워크맨 보는 사람 있나? 재밌지 않아요? 아, 와, 역시, 역시 땀이 주주주 빠집니다. 토이스토리 못 봤어요. 저 혈액형 O형 이죠? 요즘 직장맘 운동 병행 힘듦. 아, 진짜 너무너무 힘든 일이죠. 아, 정말. 하지만 어, 본인이 어, 성취감을 느낄 수 있을 정도로만 해도 충분히 잘하고 계신 거래요. 화이팅, 화이팅. 워크맨 꿀잼. 그죠? 그죠? 다들 많이 보네요. 어, 이거 기모는 아니에요. 그냥 운동복인데 긴팔을 입었습니다. 언니를 보니까 운동해야겠다는 생각이 빡 드네요. 같이 해요. 같이. 그러면 나도 그대도 심심하지 않을 터이니.
I love you, 민아. Thank you, I love you too. 안녕하세요. 운동기구 뭐예요? 이거는 stepper라는 건데, 어, 아주 땀이 주주주주주주주 납니다. 안에서 난리가 났어요, 지금. 다이어트 방법. 저는, 어, 운동도 좀 하고, 어, 어, 식단을 좀 하는 편이에요. 말할 수 있니? 한국이에요? 어, 말할 수 있어요. 저녁 운동은 잘 안 해요. 저는 아침에 후딱 끝내고, 저는 아침에 모든 걸 끝내고, 그 다음에 여유롭게 제가 할 것들을 합니다. 런닝머신도 가끔씩 해요. 런닝머신은 피티 때 보통 하거나 그렇고요. 근데 아니, 볼살이 안 빠진다? 만두, 만두 같아. 오, 알바 면접 보러 간다고요? 호달달 떨려요. 화이팅, 화이팅. 잘 될 거야. 빵시마루를 한번 보여달라는데 이게 무슨 말이지? 라이브 보고 있는데 뒤로 사장님이 웃으면서 쓱 지나감. 이게 무슨 말이지? 뒤에 사장님이 있다고? 이게 무슨 말이지? 놀토 언제나. <laughs> 아, 나 타이밍 놓쳤어. 그때 한참 절대그이 촬영 중이었어서. 야외 조깅 안 뜁니다. 이거 좀 싫습니다. 그게 좋아지는 날이 언제인가 올까라는 상상을 가끔씩 하는데, 아, 아직까지는. 웨이트랑 필라테스 중에 뭐가 더 나아요? 사실 둘 다 힘들어요. <laughs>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어, 필라테스는 시원하고 피티는 어, 어, 뭐라 해야 되지? 아직까진 적응 단계? 저도 피티를 한 지 얼마 안 돼서 눈웃음 빵끝 빵끝. 그거 요즘 유행하는 말이에요. 뒤에 누구 지나간다는 거. 그게 유행하는 말이라고? <laughs> 음, 나도 써먹어봐야지. 어떻게 써먹는 거지? 뒤에 뭐가, 뭐가 지나간다 해야지? 오, 운동 좀 이따 시작하신다고요? Good, good. Good, good.
운동할 때 음악은 뭐 들으세요? 저는 신나는 것도 듣는데, 신나는 것도 듣는데, 요즘에, 요즘에가 아니라 저는 좀 그런 게 좋아요. 그, 제가 노래 부르는 걸 좋아하잖아요. 아, 모르시나? 제가 노래 부르는 걸 좋아하거든요. 네, 노래 부르는 걸 좋아하는데, 아, 운동하면서 제가 노래를 하면 뭔가 운동이 두 배가 되는 기분? 왜냐면 노래할 때도 이제 호흡을 쓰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유산소 할 때 노래를 하면 뭔가 배로 운동이 되는 기분이라서 저는, 어, 노래, 제가 노래를 즐겁게 부를 수 있는 노래를 들으면서 한답니다. 그러게요. 유행이 어려, 유행어 어렵네. 웨이트 하면 욕 나와요. <laughs> 아직까지 전 한 적은 없지만 곧, 곧 그런 날이 올 수도. 오히려, 오히려 필라테스 할 때 그럴 수, 그럴 때 있어요. 필라테스가 속근육을 하는 거여서 진짜 가끔씩 너무 막 미치도록 막, 막 속이 부글부글 막 열이 받을 때가 있어요. 이걸 내가 못 견디다니, 못 견디다니. 라이브, 라이브 실력이 많이 <laughs> 늘면 좋을 텐데. 그러게요. 뭔가 조금 효과가 있는지 나중에 한번, 네, 볼게요. 어떤가요? 진짜 맨날 들어요. 아, 어떤가요? 진짜 맨날 들어요. 아, 저도 진짜 근데 어떤가요? 원곡도 너무 좋아하고 불렀을 때도 너무 뿌, 뿌듯했어요. 땀이 많이 나다. 아, 맞아요. 땀이 많이 나요, 지금. 아, 근데 역시 혼자 하는 것보다 이렇게 떠들면서 하니까 더 시간이 빨리 가네요. 오늘은 필라테스 하러 왔어요. 오늘 무슨 운동하고 계신 거예요? 지금은 유산소, 유산소를 하고 있죠. 스테퍼예요. 아, 진짜 힘들다. 아, 진짜 힘들다. 왜 운동할 때마다 방송해줘요? 안 돼, 안 돼. 오늘은, 지금은 혼자 있어서 덜 창피한데 많은 사람들이 있을 때 너무 창피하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아, 듀엣 누구랑 하고 싶나요? 아, 너무 많아요. 아, 아, 뭐가 있지? 너무 많은데. 아, 저는 샘김 씨도 너무 좋아하고, 그리고 아, 여자분들 중에 아, 저랑 어울릴지를 모르겠어서, 근데 너무 좋아하시는 분, 좋아하는 분들이 너무 많아서 백예린 씨도 너무 좋고, 아, 태연 선배님도 너무 좋고, 아이유 씨도 좋고, 아, 운동 웨이트는 없습니다. 선생님들과 함께합니다. 언니의 눈이 다 떨어져서 너무 피곤한 것 같다. 어, 눈이 떨어졌다는 게 무슨 말이지? 눈이 처졌다는 건가? 눈은 원래 처졌는데. 와, 너무 힘들어. 너무 힘들어. 누구지? 현인가? 아닌가? 현이 아닌가? 아닌, 아닌가? 운동, 운동, 운동합시다. 삼계탕이요? 삼계탕, 진, 아직도 삼계탕 좋아해요? 이렇게 물어보셨는데 진짜 좋아하죠. 숨 쉴 때도 그냥 쉬는 게 아니에요. 배로 쉬려고 노력을 해야 해요. 점심 아니요? 아직 점심시간도 아니고, 어, 유산소는 공복 유산소가 좋다고 해서 저는 유산소를 할 때는 공복으로 합니다. 아, 어, 저희 언니랑 듀엣해도 좋겠네요. 아! 저희 필라테스 쌤이 왔어요. 저 이제 좀만 더, 좀만 더 유산소를 하다가 이제 운동을 하러 갈 거예요. 여러분도 운동하세요. 바이바이.